좀 느낌 다른데?
아, 케이스 봐라.
근데 두 개나 있... 우와, 이쁜데?
상어, 상어. 상어 있네. 이 상어 여기 뭐야? 예쁘지?
예, 이뻐요.
예뻤다.
근데 이연이도 나...
어떡해?
어? 어? 어?
I love you. <laughs>
아니, 아까 울었던 아가 맞아요?
아, 귀여워. 지금 소통하고 있어.
응. 어떻게 저렇게 뚫어지라 봐. 아, 진짜. 아, 이, 이티야?
반지.
아, 잡았어. 이모랑 친해졌다.
어머, 어머, 어머. 날 끌어당겨.
진짜?
뭐 먹고 있어요, 희성이?
바나나 요거트 빵 먹어요.
그래요? 엄마가 해줘서 맛있겠네. 야미! 어, 또 줘? 내가 하나 줄게.
이모한테 달라고 해.
또? 이, 그거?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이거, 이거.
근데 약간 조금 터트려 줄 수 있어?
아?
희민아? 어, 이렇게 터트리면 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laughs> 억지로 우는 거 다 한다?
의사 표현이 확실해.
그니까. 또? 진짜 잘 먹는다. 이모 손.
근데, 아, 희민아, 이제
야미. 이제 그만 줘. 아, 웃었어.
아, 부지런히 먹자.
야.
왜냐면,
아!
아유,
어?
이제 이모한테 전혀 경계심 제로.
다행이다.
그거 먹고.
음. 음. 엄마?
어?
음.
엄마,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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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아.
아니, 이모 웃겨서 못 주잖아. <laughs>
야, 엄청 좋아. 아.
입을 활짝 열었다, 오늘.
저기요. 아.
맘마!
맘마.
맘마!
왜?
맘마! 맛있다!
음. 또?
음.
또? 아.
귀여워.
저 보고 아까 울던 분 맞나요?
그니까요.
어머머머, 일어나려 해. 자, 갑니다. 맛있나 봐.
많이, 많이 마중 나왔어. 여기까지 마중 나왔어.
그니까 일어서려고 해.
다시 앉았어.
또?
또!
또?
또라고 한 것 같아, 지금.
응. 오케이. 또?
식욕 폭발. 폭주 폭주. 빨리 안 줘요, 이모?
알겠어, 빨리 줄게.
아. 아, 너무 팬 서비스가 좋아.
어.
됐다.
됐다.
잘 먹었습니다. 잘 자.
Good night.
잘 자. <laughs> 이따 놀자 우리. 코 잘 자.
이러면서
빠이빠이. <laughs> 잘고 일어나.
진짜 유연해.
그니까.
와, 오빠한테 가자.
여보세요?
자기야, 이거 봐봐. 다 먹었다. <laughs> 마지막. 응, 아, 응, 먹어봐. 아, 이솜이 입으로, 입으로. 아, 아. 안 먹어? 안 먹어? 됐다? 진짜? 그만? 이거 안 먹어? 맘마? 그만? 안 먹어? 안 먹어? 됐다? 알았어. 빠이빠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어휴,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아, 나가. 물 줘? 물? 물 또 줘? 알았어. 이솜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응. <laughs> 이솜이 팬케이크 맛있어? 맛있어? 진짜? 블루베리. <laughs> 블루베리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궁금해. 오늘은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까? 우리 친구들 그때였어요. 장난꾸러기 해가 나타났어요. 아우, 심심해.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어? 흔들 흔들 흔들어봐. 모두 즐겁게 야호! 흔들어봐. 신나게 이렇게 우리 위로 위로 만세 볼 거야. 위로 위로 만세. 아래로 아래로. 어때 어때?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우리 이제 넘어졌어요. 우와, 아주 아주 커다란 바람개비 만들어서 우리 자, 우리 엄마한테 달려갈 거야. 아, 빙글빙글 돌아가요 돌아가요. 아인이도 잘하고 있어.
옳지 옳지 옳지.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민현이도 잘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최고야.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먹어야 한갑지지.
이거 이거 줘? 뭐 줄까? 이거 이거?
아 귀여워. 손가락 가르쳐.
이거 이거 줘?
귀여워.
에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뭐야, 뒤꿈치 들고 있는 거 웃겨 죽겠네.
<laughs> 언제 까치 말했어?
까치발. 까치발. 어, 까치발 엄청 들고 있었어. 진짜.
또?
셀프 아.
음, 맛있나 봐.
어. 아, 그치?
종지 하나만 줘.
이거 줘? 너무 맛있지 않아? 이소마?
어머머머.
또?
고마워.
이거 해줘야지. 이소마 근데 어떡하지? 이거 다 먹었어. <laughs> 이모 잘 먹었습니다.
어. 맛있어, 맛있어.
시선이 따라가.
이소 이렇게 먹으면 갑자기 이렇게. 응? 에이, 이거는 아 맵다?
잘 먹네.
엄청? 아. <laughs> 저, 저, 저쪽 안녕하고 있어. 인사했어요? <laughs> 재밌지? 이솜이 좋아? 이현이 좋아? <laughs> 우와. 아빠, 아빠. 우와. 우와. 우와.
응?
<laughs> 잠깐 기다려. 뭐해 거기서? <laughs> 언제 올라갔어요?
아니 소연이 뭐야? 비법이 뭐야? 갑자기 쭈글 쭈글 잘 잡아! <laughs> 잘 잡아! 꼭 잡도록 해! 오, 오, 오. 여기서 만났어? 어, 이 친구 이솜이랑 똑같이 생겼어. 어. 이거? 어. 어. <laughs> 아. 아, 귀청이야. 옳지.
도대체 왜 이거 한 명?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
이거 뭐예요?
어, 약간 그거 뭐라고 하지? 너 지금 그런 머리처럼.
어, 약간 약간 유행 좀. 자? 어.